안녕하십니까, 이삭입니다. 오늘은 멜버른 마라톤까지 팔 일 남았습니다. 시간 진짜 빠르네요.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파크런 한번 뛰어주려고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사람이 얼마나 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항상 이 파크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사람이 진짜 계속 계속 많아져. 저번 주는 오백 명인가 육백 명 와가지고 한국도 이런 parkrun이 좀 있으면 좋겠네. 그럼 사람들이 좀 더 재밌게 뛰고 동기부여도 되고 그럴 건데. 네, 사람들 많이 와 있네. 이게 시작이 여덟 시 시작이라서 아직 십오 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일 킬로미터 정도 웜업으로 좀 뛰어주겠습니다. 아니, 같은 크루원 누나 만났어. Good morning. Hey. Good, how are you? Are you guys warm up?
Warming up.
Yeah.
You all right?
Yeah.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Very good, very good. 네, 같은 크루원분들 만났습니다.
So when will you fly to Melbourne?
Uh, next Saturday.
Okay. Well, I hope the weather's good for you.
Yeah, thank you.
Yeah.
이제 거의 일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Warm up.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늘 빨리 뛰실 거죠?
아마도.
마라톤 준비. 아, 화이팅입니다, 형님.
오늘 빨리 안
아, 오늘은 조금 좀 천천히.
Why?
내일 롱런 있어가지고.
아, 오, 오케이 하신가
네, 안녕하세요.
정했어, 다들?
네, 어떻게 하실래요?
원하는, 원하는 거 해요.
저 백 미터도 괜찮아요.
아, 나, 잘하니까 상관없어.
릴레이.
원하는 백 미터?
저 백 미터 할게요. 릴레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제가 그럼 누가 백 미터 지면 알죠?
아, 그날 알파플라이 신고 갑니다.
아, 오케이.
<laughs> 준비됐습니까?
뭐가요? 이거?
아니, 멜번 마라톤 준비됐어요.
아, 멜번, 아, 난 하프니까.
하프예요?
네, 나 하프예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풀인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난 하프.
세종이 형이 풀인가?
세종 씨가 풀.
같이 뛰어야겠다. 서브 쓰리 아니에요. 아, 화이팅.
할 수 있어요. 해야죠.
다시 기적을 보여주세요.
해야죠. 와, 진짜 하면 대박이다, 이번에.
아, 이거 꼭 할 수 있어. 왜냐면 elevation도 훨씬 낮거든.
진짜 대... 네, 그거 봤어요.
날씨, 날씨 좋더라고.
Elevation 없더라고. 날씨. Morning, how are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멜번 잘 부탁해.
같이, 같이, 같이 뛸 거죠?
아, 지금 서로 따라간다고 그러고.
같이 뛸 거죠?
뭐래, 따라, 내가 따라야지. 너 어떻게 따라가, 내가.
아니, 뭘, 아니, 아직 안 해보셨으면서 <laughs> 해보면 딱 답 나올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아니야. 나 이번에 나는 세 시간 십 분이 목표야.
네.
세 시간 십 분.
세 시간 십 분 싱글로 가시죠, 그러면.
응.
조금 더 올려서 싱글로.
오늘 파크런 이십 살 생일이에요.
아, 이십 년이에요?
어, 오늘 이십 날. 원래 어젠데 오늘 celebration 한다고.
오. 오, 파크런 이십 주년. 이야, 오래됐다. 한국에도 좀 있으면 좋겠네. 오늘 페이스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천천히.
천천히?
어제 웨이트 했더니 아까 몸 풀었는데 사 분 때 좀 뛰어보니까.
예, 예, 예.
아니, 아니.
Recovery? 앞으로 가야 돼. Hey, how are you?
Hey!
Hey, how are you?
Hey! How are you?
Good.
P B?
Nah, not today. <laughs> Uh, tapering week. 아, 세팅 해놓고.
화이팅!
아, 가자. 화이팅!
끝에 뵐게요.
예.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후후. 가자. 아유, 잘 뛰네, 얘도.
수고했어요.
Nice running, people.
Hi. Hi, good. Thank you. Hey guys, how are you?
How are you doing?
아, 힘들어. 오늘 몇 등이냐? 오늘은 삼십사 등. 요걸 이제 여기 봉사하시는 분들한테 보여주고 내 바코드 보여주면 기록 인정이 돼요.
It happens sometimes.
Hey, how are you?
How's it?
Hi.
How are you?
Yeah. Thank you.
Yeah, well done. Just check in there for me.
Hey guys. Hi.
Can I?
Yeah, take the
Oh, thank you. Thank you. Oh, yeah. Yeah, well done. Well done. <laughs> 얘도 유튜버, 유튜버. Yeah, 러닝 유튜버. Well done. Well done. Yeah, nice run. 수고했어요. 다들 멋있어요, 진짜. 진짜 멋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Hey, make sure you like, subscribe, comment to Isaac's YouTube.
Thank you so much.
Make sure it blows up. We're going global. Korea, Australia, Japan. Let's go.
Let's go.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이렇게 지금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 운동 끝나면 꼭 스트레칭 해줘야 됩니다. 네, 오늘도 팔 일차 훈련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안 뛰려 했는데 뒤에 계속 따라다니다 보니까 욕심이 나가지고 좀 빨리 뛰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